빌딩과 차들로 가득한 갑갑한 도시. 요즘은 하늘마저도 뿌옇습니다. 미세먼지가 익숙했던 생활을 하나 둘 바꿔놓았습니다. 지난 3월 3일 전국 대부분 지역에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미세먼지는 나쁨 단계를 넘어 위험 단계까지 올랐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뭐 황사철이 돼도 몰랐는데 요즘에는 마스크 안 쓰면 머리가 아플 정도로 좀 미세먼지가 심한 것 같아요.
I can feel I have some breathing problems when I'm walking around campus, or sometimes if I wake up in the morning, I have a sore throat, or I can feel my eyes are very dry like this. So I think the effects have become more serious.
이날 초미세먼지 농도는 서울 양천구의 경우 세제곱미터당 195 마이크로그램, 평소 먼지 농도의 서너 배에 달했습니다. 한국의 삼한사온 날씨는 미세먼지가 많다는 뜻의 삼한사미로 바뀌었습니다. 중국에서 오염물질을 안고 있는 공기가 밀려들면 상태는 더욱 악화되곤 하죠.
미세먼지가 나쁘다고 해서 집안에만 있을 수는 없지만 미세먼지는 확실히 염려됩니다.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운동하거나 산책할 때도 꼭 마스크를 껴요.
입자가 작은 흙먼지처럼 자연에서 온 것도 있지만 도시의 먼지는 석탄이나 석유 같은 연료를 태우는 과정에서 나온 연소가스나 공장과 자동차의 배출가스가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도시의 공기는 더욱 독합니다. 먼지는 입자 크기에 따라 50마이크로미터 이하인 총먼지, 입자 크기가 매우 작은 미세먼지로 구분하는데 미세먼지는 머리카락 굵기의 5분의 1인 10마이크로미터보다 작은 PM10과 2.5마이크로미터보다 작은 PM2.5로 나눕니다. 먼지 크기가 작을수록 건강을 해칠 우려는 커집니다. 코나 입을 통해 호흡하는 과정을 통해 몸속에 들어간 먼지는 대부분 기관지의 섬모 활동을 통해 배출됩니다. 크기가 작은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기관지에서 걸러지지 않고 폐를 거쳐 혈관을 따라 몸속으로 이동합니다. 몸속에 들어간 미세먼지는 몸 밖으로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런 입자들은 아예 혈액속을 타고 들어가서 심장이나 머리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여러 가지 심혈관계 질환이나 혹은 치매, 파킨슨병까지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이 미세먼지에 취약합니다. 학부모들의 걱정은 더욱 깊어갑니다.
학교에서 외부 활동이 계획에 따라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학교 현장에서 그런 것에 대해 좀 더 민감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2013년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는 미세먼지를 1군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1군 발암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인체에 암을 일으키는 것이 입증이 된 물질로서 미세먼지, 석면, 그리고 벤젠과 같은 물질들이 있습니다. 즉 미세먼지는 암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이 입증이 된 물질로서 자주 흡인이 되었을 경우에는 폐암과 같은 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미세먼지에 대해 우려하고 국가가 대책을 세워야 한다고 요구하는 것은 결코 지나친 일이 아닙니다. 시민들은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 좀 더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도 뒤늦게 미세먼지와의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그린피스는 2008년 중국의 대기오염 문제를 지적하고 중국인들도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캠페인에 동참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2015년 하버드대학교 환경공학과 데니엘 제이컵 교수는 석탄 화력발전소의 미세먼지로 인해 조기 사망자가 2,800명까지 늘어날 거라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내놨습니다. 각종 연구 자료가 쌓이면서 미세먼지에 대한 경각심은 높아졌고 미세먼지를 줄이려는 지자체의 노력도 시작됐습니다. 서울시는 지난해 6월부터 공해 차량 운행 제한 제도를 운영하기 시작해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배출가스 노상 단속 및 공회전 단속을 강화하고 있으며 또한 노후 경유 차량, 서울 진입 차량은 4만여 건을 과태료 부과해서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에 대한 염려는 이미 국민들 사이에 깊게 자리 잡았습니다. 식약처도 미세먼지 관련 제품에 대한 관리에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마스크 사용이 크게 증가한 만큼 관리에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마스크 자체의 품질뿐만 아니라 마스크를 만드는 시설에 대한 것까지도 우리 식약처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미세먼지로 인한 국가적 손실을 최소화하고 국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좀 더 적극적이고 실질적인 지침을 마련하는 한편 공기 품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당면 과제를 풀어내기 위해 정부와 산업계 그리고 국민의 인식과 노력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때입니다. 미세먼지 문제에 있어 대한민국은 지금 비상상태입니다.